이거는 랍스타 스프래요. 왜냐면은 지금 밖에 스페인이 되게 춥거든요. 태풍 와가지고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은데 우린 김치찌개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유명한 랍스타 스프를 시켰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와, 게맛살이나 맛이 나고 그 다음에 이게 크루퉁이라는 건데 이거를 원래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먹는 거래요.
아니, 이거 크루통 뿌려.
근데 그거 전에 미리 한번 먹어보는 거예요. 게 맛이 그 랍스타 맛이 나면서 부드럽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크루통을 좀 넣어가지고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요.
6점 단품으로 6.5.
그리고 이게 단품으로 파는 건데 6.95래요.
6.5. 아, 6.5.
6.5요? 6.5, 6.6, 6.5가 6유로란 얘기죠?
아니지, 6.5유로면
6유로 50센트.
아, 6유로 50센트래요. 근데 주고 먹을만 해요. 돈 주고 먹을만 해요.